안녕하세요. 법주임의 맛집 일기 다섯 번째, 아름다운 오션뷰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제주 이 호 핫플 오일삼 텐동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곳은 이 호 해수욕장이랑 아주 가까워서요. 제주 공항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일삼이라고 지어진 이유는 뭐 오월 십삼일인 줄 알았는데, 음, 가게 사장님한테 물어봤더니 제주시 내도동 오일삼이라는 주소지로 되어 있어서 오일삼 텐동이라고 지었다고 하고요. 사실은 이곳은 이제 제가 아는 모임에 있는 아주 친한 지인이 운영하는 텐동집이고, 어, 지인이 운영한다고 해서 뭐 가게를 홍보하는 것도 있지만, 아, 너무 이제 텐동이 맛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제주시 내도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뭐 이 호 해수욕장 들어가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 텐동집을 찾을 수 있고, 뭐 사진의 비주얼처럼, 아, 맛있는 텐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일삼 텐동에 가면 이제 애견을 이 친구가 키우고 있어서 귀여운 토토가 그 반갑게 맞이해 줄 거예요. 그래서 사장님이 강아지를 좋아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애견 출입이 가능하고, 어, 애견 동반이 가능한 부분에 뭐 케이지에 넣고 이제 있거나 아니면 안고 이제 강아지를 그러고서 이제 먹 드실 수 있는 그런 장소에서 이렇게 남기게 됐고, 토토가 은근 이제 귀엽고 얌전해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영업팀에 들어갔다고 하네요. 델리라고 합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그 텐동 여기 메뉴인데, 뭐 저는 시그니처 오일삼 텐동이 맛있어서 주로 주문을 했었고요. 그리고 좀 괜찮았던 게 스페셜 텐동이 좀 가격은 좀 있지만 그만큼 양도 많고 먹을 게 많아서 스페셜 텐동 드시는 것도 좋고, 오일삼 텐동이 아스파라거스 베이컨을 좀 추가해서 먹었더니 이것도 좀 꽤나 맛있었고, 뭐 기호에 맞게 추가해서 아니면 다른 뭐 에비 텐동이나 뭐 다른 메뉴로도 시켜서 드셔도 될 것 같고요. 이게 실제 시그니처 오일삼 텐동에 아스파라거스 베이컨을 추가한 오일삼 텐동입니다. 그래서 아까, 아까 가격에 이천오백 원을 추가해서 먹을 수 있고요. 정말 이 튀김이 정말 바삭바삭하게 와사삭 씹히는 맛이 나서, 어, 진짜 제가 튀김 요리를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이 정도로 튀김이 맛있으면은, 음, 정말 자주 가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, 뭐 제 주변에서도 모임 사람들도 정말 자주 갑니다. 어, 그 밖에도 뭐 에비 텐동도 있고 야사이 텐동도 있고 스페셜 텐동도 있고요. 어, 야사이가 뭐 일본어로 보니까 이게 채소더라고요. 뭐 두부도 있고 버섯도 있고 이렇게 뭐 여러 종류로 되어 있고, 오일삼 텐동 딱 가보시면은 바로 이제 유리문 정면으로 이 호 바다를 보실 수 있어서, 이거 밤 이제 바다 지금 이 날씨도 좋고 해서 이렇게 탁 트인 이제 석양을 바라보면서 드실 수도 있고, 뭐 옥상에 가면은 이제 반대편으로는 한라산 view까지 동시에 볼 수 있어서, 어, 두 개 다, 두 가지 view를 하-, 동시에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오일삼 텐동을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옥상에서는 바베큐를 지금 오픈을 하고 있어서 저희도 한번 모임 사람들이 이제 고맙다고 이제 초대를 받았었는데, 어, 진짜 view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이제 여기에서 바베큐 구워 먹고 이제 특별 그 연어 덮밥도 만들어줘서, 그리고 이제 너무 이제 나, 그 view도 좋고 하다 보니까 술을 그렇게 많이 마셨는데도 아, 취하지 않더라고요. 그런 것도 있고, 어, 실제 여기 사장님이 이제 요리를 제조하는 모습을 이렇게 사진으로 남겨놨고, 어, 제주도의 아름다운, 뭐 사장님 말씀은 뭐 제주도의 아름다운 ocean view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오일삼 텐동, 애견이 동반 가능하고, 뭐 혼밥하러 오는 사람들도 많았어요. 그래서 여자분들도 특히 혼자 와서 오는 분도 많았고, 뭐 커플로 오기도 하고, 저도 나, 나중에 저희 남동생 가족들이랑 조카들이랑 같이 편하게 갈 생각이고요. 그래서 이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텐동 세계에 빠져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리고 여기 이제 정면에 카운터 가보시면은 이제 저런 문구와 함께 되어 있는데 약간 손발이 오그라들죠? 예. 넌 텐동 먹을 때 귀여운 거 알지? 어, 재미있는 멘트여서 넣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법주임 맛집 일기 아름다운 ocean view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제주 이 호 핫플 오일삼 텐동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았고요. 어, 아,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그니처 오일삼 텐동이 음, 뭐 저는 뭐 가장 추천드릴 수 있고, 거기 추가해서 아스파라거스랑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, 제주공항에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여서 예, 택시를 타고 오셔도 되고, 거기에서 렌트를 해서 바로 오셔도 되고, 주소도 뭐 제주시 내도동 오일삼이라고 검색하면 쉽게 찾아서 오실 수 있습니다. 많이 많이 와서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상 법주임의 맛집 일기였습니다. 반가웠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맛있는 음식들 많이 많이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법주임이었습니다. 안녕!